안녕하세요. 한국복지대학교 재학생 여러분. 오늘 아나운서를 맡게 된 아나운서 이류용입니다. 금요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지나고 나면 반가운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추석에 바쁘신 분들도 있을 테고 여유롭게 보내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추석 연휴 동안 각자 정해놓은 계획들과 함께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에는 시를 소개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를 맞이하기 전인 만큼 추석에 관련된 시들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는 김하결님의 추석입니다. 추석, 김하결. 바쁘면 오지 마라. 바쁘면 오지 마라는 어느 광고. 커피 문구가 이내 심금을 울립니다. 깊게 베인 주름진 얼굴에 자식들의 그림자가 눈앞에 아른거리면서도 바쁘면 오지 마라. 고생고생해서 거두어들인 곡식들을 바리바리 싸놓으시고 이 보따리는 큰 자식네 보따리, 저 보따리는 작은 놈 자식네 거. 산퉁성이 넘어 자식들 사는 곳을 바라보시면서 바쁘면 오지 마라 하시면서도 마음은 신작로에 계시다. 자식들 바쁘게 사는 것이 당신의 죄인 모양 바쁘면 오지 마라. 일평생 당신 가슴 다 내주고 마른 삭쟁이 가지가 되어버린 어머니 사랑합니다. 네, 김하결님의 추석이라는 시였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깊게 담긴 시네요. 김하결 시인은 추석을 떠올리면 가족을 먼저 챙겨주시던 어머니가 떠오르시는 것 같습니다. 추석을 생각하면 저도 항상 가족 걱정하시며 손수 만드신 반찬을 바리바리 싸놓으시던 외할머니가 먼저 생각이 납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추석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두 번째 시를 소개하기 전에 시의 내용처럼 학우분들도 이번 추석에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시길 바라면서 김동률의 감사 듣고 오겠습니다. 네, 김동률의 감사 듣고 왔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시도 추석에 관련된 시를 준비했습니다. 추석 무렵 냉문제.
흙냄새 나는 사람들의 사투리가 열무맛처럼 담박했다. 잘 익은 호박 빛깔을 내었고 벼 냄새처럼 새뜻했다. 우시장에 모인 아버지들의 텁텁한 안부 인사 같았고 떡집 아주머니의 손길 같았다. 빨랫줄에 널린 빨래처럼 편안한 나의 사투리에도 혁대가 필요하지 않았다. 호치키스로 철하지 않아도 되었고 인터넷 검색이 필요 없었다. 월말 이자에 쫓기지 않았고 일기예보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흙냄새 나는 사람들의 사투리를 태운 시내버스 운전사의 어깨가 넉넉했다. 구멍가게 할머니의 얼굴이 사과처럼 밝았고 우체국에서 나온 사람들이 여유롭게 햇살을 받았다. 이발사의 가위질 소리가 숭늉처럼 구수했고 신문대금 수금원의 눈빛이 착했다. 네, 맹문재 시인의 추석 무렵이라는 시였습니다. 추석이 다가오는 날의 가정을 그린 시입니다. 시의 내용을 들어보면 추석 연휴가 많은 사람들에게 여유와 함께 기쁨을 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기분 좋아지는 시입니다. 시의 내용처럼 학우 여러분들도 잠시 마음의 짐을 덜어놓으시고 명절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제이레빗의 Happy Things를 듣고 오늘 9월 17일 금요일 점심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